이번 문제는 우리가 신뢰구간의 길이 문제가 되겠습니다. 신뢰구간 공식은 x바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. 일 점 구육 되겠습니다. 일 점 구육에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죠. 그럼 루트 십분의 시그마 일 점 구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m 되겠고요. x바 더하기 일 점 구육에 루트 십분의 일 점 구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이것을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x바 마이너스 약분되고 루트 십분의 일 되겠고요. 또 여기도 m x바 더하기 또 루트 십분의 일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제가 알파가, 알파가 이제 x바 마이너스 루트 십분의 일 되겠고요. 베타는 x바 더하기 루트 십분의 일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십이 되는 것이죠. 십이 되기 때문에 두 개 더하면 이엑스바가 되어서 십이 되고요. x바는 오가 되겠습니다. 이백, 이제 두 근의 곱을 보게 되면 이것은 x바의 제곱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되어서 이십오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되고요. 이것은 십분의 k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현재 십분의 이백사십구가 되는 거니까 k 값은 이제 우리가 이백사십구가 될 수 있겠습니다.